안녕하세요. Stink Bug입니다. 이번에는 김천정밀 중기형 경광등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그 특유의 잉, 잉, 잉 소리 나는 경광등이 있는 새로운 장소를 알게 돼서 제보를 하기 위해 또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것은 도주해라는 유튜버님 영상에서 봤는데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조금 넘어갔네요. 네. 경광등이 보이시나요? 경광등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왠지 김천정밀 느낌이 나죠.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여기가 그 건물 출구, 주차장 출구 출차주의 등입니다. 김천경광등이네요. 이천십구 년 일월 기준으로 작동도 됩니다. 아, 물론 이것만 봐서는 소리가 나오는지는 모르겠네요. 직접 가봐야 알겠죠? 아무튼 일단 제보하기 위해 영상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